야, 설마 너 그 여자 때문이야? 그 안티팬이 거기서 잘려서? 그래서 그 여자가 안 하면 안 되냐고 빌디?
빌기라도 하면.
그 여자 때문이라면 너 진짜 정신 나간 거고, 아니더라도 연예인이 잡지사하고 약속 깨는 거 정신줄 놓은 거야.
아 진짜! 아 같은 말을 몇 번 하게 해요. 그냥 하기 싫다고요. 아 나 대신 그래 뒤에 지역이 시키면 되겠네.
어? 야, 너 질투하냐?
에? 질투는 무슨 닭살 돋게.
네가 다른 애 좀 키워보라며. 그래서 네 말대로 했다. 왜?
아 그러니까 좋다고요. 어? 그래서 내가 돕겠다고. 나 대신 시키라고. 응. 아니 뭐 계약을 한 것도 아니고 어? 추진하다가 엎어지는 화보가 뭐 한두 개예요? 그런 거 대표님 잘 막잖아. 어? 아 몰라 나 안 해. 어? 아 나 안 하는 걸로 알 테니까 대표님 화이팅.
야! 야! 야, 거기에서! 야!